네, 안녕하십니까. 부산 동래구 국회의원 서지영입니다. 아까 존경하는 김문수 의원님께서 조희연 교육감에 대해서 비판만 하지 말고 어, 선거에서 성공했던 경험을 보고 잘 배우라고 하셨는데 교육감 선거에 정치가 개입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그것은 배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현행법을 지켜야 하니까요, 저희는. 네. 어, 제가 참고인으로 오늘 오신 김용준 참고인님 잠깐 앞으로 나와서 준비해 주시고요. 예, 서울시 교육감께 질문드리겠습니다. 교육감님.
예.
네네. 오후 들어서 굉장히 답변을 더 명쾌하게 잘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질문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그 여러 가지 딥페이크 성 그 범죄 사건이라든지 디지털 성범죄 사건이 많이 일어나서 사회적으로 굉장히 논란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서울 교육감 후보자들께서 어떠한 성교육 방향을 제시하는지에 대해서 관심도 컸습니다. 그런데 교육감께서는 어, 포괄적 성교육을 하겠다라고 언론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교육감께서 생각하시는 포괄적 성교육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제가 그 포괄적 성교육이라고 하는 말보다는 그 예방교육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제가 이제 교육감에 이, 이 취임하고 나서 엊그저께 그 딥페이크에 관한 구체적인 그 사례들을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 그 딥페이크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말 그대로 범죄여서 일종의 청소년 범죄여서 반드시 근절되어야 할 것은 분명한데, 이게 이제 어, 그 연령대에 따라서 그 약간 다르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저학년 학생들도 거기에 개입되어 있고 약간 고학년 학생들도 개입되어 있어서 이 법률적인 그런 접근을 하는 거하고 이 교육적인 접근을 하는 것을 어떻게 적절하게 이 조화시킬 것인가, 이 문제가 이 딥페이크 문제에 굉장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교육감께서는 포괄적 성교육을 방침으로 내세우지 않으셨다는 말씀입니까?
저는 이제 예방 그 딥페이크 문제는 교육적인 견지에서,
왜 그러면 언론들이 정 교육감님의 그 후보 시절에 그 입장에 대해서 포괄적 성교육을 내세웠다고 많은 언론들에서 보도가 됐었는데요.
예.
거기에 정정 신청 안 하셨습니까? 포괄적 성교육에 대해서 수용하실 생각이십니까? 아니십니까?
저는 특별히 그 포괄적 성교육이라고 하는 표현을 한 기억은 없고요. 하여튼 딥페이크 문제는 예, 법률적인 접근과, 예, 예.
교육감님, 제가 딥페이크 문제를 질문드린 게 아니고요. 교육감님의 여러 가지 발언과 그다음에 기사 내용은 사실상 유네스코에서 얘기하는 포괄적 성교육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언론, 언론들이 교육감께서 후보께서는 당시에 포괄적 성교육을 성교육 공약으로 내세웠다라고 보도해왔습니다. 그래서 이 방향을 따르시겠습니까? 따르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 여러 가지 그 특히 이제 이 우리 학생 인권 조례 문제와 연관해서 그 국제적인 규범들 있잖아요. 국제적인 규범들을 충실하게 좀 더 따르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발언을 분명히 했습니다.
예, 유네스코의 성교육 가이드를 수용하실 방침이십니까?
예.
그 존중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유네스코의 성교육 가이드는 다양한 결혼 방법, 생물학적 성과 젠더의 차이, 성 및 재생산 건강과 관련한 몸의 부분 묘사하기, 성기가 질 속에 사져가는 성관계의 결과로 임신할 수 있음을 알기, 신체적 접촉을 통해 쾌락을 느끼는 방식 설명하기 등을 제시한다.
예.
방금 이거 수용하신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존중돼야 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예.
아, 이것을 존중하시겠습니까?
예, 국제 규범과 관련, 교육과 관련된 국제 규범들은 충분히 존중돼야 한다. 다만, 예,
국제규범이라고 해서 우리 한국 사회에서 모든 것을 그대로 존중하는 것이 올바른 방향입니까?
격차가 존재하지요. 우리나라의 고유한 어떤 한국적인 그런 규범들이 존재하고 국제 규범이 있는데 그 격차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그것을 줄이는 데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취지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그 존중한다고 말씀하셨고, 이천이십 년에 그 엔번방 사태 이후에 정부에서 포괄적 성교육을 성교육 방향으로 내세웠습니다. 그 이후에 피피티 한번 띄워봐 주시겠습니까? 네. 당시에 여가부에서 배포했던 교육 도서들입니다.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내용들이죠.
노트북, 노트북.
여가부는 이것을 전량 회수했습니다. 그러면 여가부는 사전 검열을 한 겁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시에 여가부가 어떻게 했는지는 제가 충분히 잘 판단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입니까?
네.
예, 저는 그 충분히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 충분히 검토한 바가 없습니다.
네.
하여튼 근데 이제 아까 말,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의 그 문화와 국제 규범의 격차는 반드시 존재하고 이 격차를 조, 줄이기 위해서는 줄이, 줄이려면 시간이 상당히 필요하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다음 피피티 넘겨주시죠. 초중고 도서관에 비치된 도서들. 예. 교육감님, 서울시 초중고 도서관에 비치되었던 도서들입니다.
예. 예.
손자, 손자녀가 계신다고 했는데 이 책들 읽어주시겠습니까?
제가 한번 검토를 한번 해 하겠습니다. 그, 예.
검토, 검토를 해야 됩니까? 보십시오.
우리 교육감님이 자료 보이시나요? 그 영, 그 지금 화면이 보이시나요?
자, 약간 잘 안 보입니다. 예.
어, 예, 예.
하여튼 그런데 저기에 보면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아니, 잘 안 보이실 거야. 네. 텍스트가 안 보이실 거예요, 아마. 네, 네, 네.
예, 여기는 보입니다. 예. 예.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초중고 학교에 배치하고 권장할 만합니까?
아, 이것은, 이것은 좀 과도한 거지요.
손자녀에게 읽어주시겠습니까?
이것은 과도한 것이고, 어, 아까 말한 대로 이제 국제적인 규범과 우리나라의 그 문화적 기준이 상당히 격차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제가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시 초중고 도서관에 상당한 양의 이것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예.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하셨는지 알고 계십니까? 이 도서들에 대해서?
그 문제는 제가 보고를 받지 못했습니다. 예.
작년에 국감 때 다 거론됐던 내용이고 조희연 교육감도 문제가 있다고 인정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서울시에서는 어떤 조치를 취했습니까?
저, 제가 알기로는 이 문제에 관한 그 국제규범은 존중되어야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기-, 표준이 되는 것은
서울시에서 무엇을 했냐고 물었습니다. 작년 국감에 나왔는데 파악 안 하고 나왔습니까?
아직 파악 못했습니다.
국감 준비를 도대체 어떻게 하신 겁니까? 작년 국감에 하루밖에 안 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오늘 이 교육감 출, 이 취임 사 일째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정도의 세세한 문제는 그 보고받지 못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작년 국감에 상당히 논란이 됐던 사안이었습니다. 그러면 서울시 교육청이 어떤 조치를 취했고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알고 이 자리에 나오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제가 좀 더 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어떤 조치가 취해졌고 어떻게 조치를 취하실지에 대해서 본 의원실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감 전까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포괄적 성교육을 한다는 이천이십 년도에 문재인 정부의 지침하에 이루어져 왔습니다.
문재인 정부, 예, 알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됐습니다. 교육감님은. 제가 여기에 대해서 이런 성교육의 폐해와 문제, 국제적인 상황, 한국의 상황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우리 아이 꼭 지켜줄게라는 책을 쓰신 저자 김용준 변호사님을 오늘 참고인으로 모셨습니다.
예.
네, 참고인께 질문드리겠습니다. 포괄적 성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또 이런 책을 집필하시게 되셨습니까?
어, 좀 포괄적 성교육에 대해서 심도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포괄적 성교육은 아이들에게 조기 성애화와 사회적 성별을 확산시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인권을 내세우기 때문에 인권교육이라고도 합니다. 포괄적 성교육은 아동기 때부터 동성애나 성전환 등 사회적 성별을 미화해서 노출합니다. 그런데 그 위험 부담에 대한 정보를 차단합니다. 그 효과는 언론 통제나 동성애 앱과 연계되면서 극대화됩니다. 그 뿌리인 젠더 이데올로기를 분석하면 사회체제를 해체하는 아젠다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생물학적 성별이나 헌법적 가치인 양성평등에 기초한 가족제도를 해체합니다. 그 주요 방법은 아이들을 공략해서 사회적 성별을 확산시키는데 포괄적 성교육이 여기에 이용됩니다.
네, 변호사님, 네네.
예.
지금 국제적으로 유네스코의 가이드에 대해서 국제적인 분위기는 지금 어떻습니까? 포괄적 성교육에 대한 기류는 어떻습니까? 아까 존중하셔야 된다고 우리 정 교육감님 말씀하셨는데요.
지금 어 일단 애, 처음에 포괄적 성교육이 시작할 때랑 그 차별금지법이 처음 제정될 때는 어, 그 포괄적 성교육의 효과나 그 부작용에 대해서 가시화되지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 아이들이 얼마나 그 포괄적 성교육으로 인해서 어, 폭증하는지, 예컨대 미국은 이천이십일 년도 어, 기준 어, 통계를 보면은 고등학생 네 명 중에 한 명이 자기가 성소수자 엘지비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인권교육에 노출된 그 비율에 따라서 그 세대별로 어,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성인과 고등학생 그 차이는 네 배 차이입니다.
어, 그리고 그, 그 외에 그 이것이 정신적인 질환이나 아니면 신체적 질환에서 그 우울증이나 자살 충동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도 가시화가 됐는데, 이것이 지금 어, 옛날에는 사회적 차별이 그 주된 원인이라고 이렇게 판단을 했었습니다. 근데 차별금지법이 가장 먼저 시행된 네덜란드에서 정부 통계를 살펴보면은 오십 년 동안의 그 데이터를 살펴보면은 그 엘지비티의 정신질환이 장기적으로 전혀 유의미하게 감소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 아이들을 어릴 때부터 이 사회적 성별을 이렇게 어, 가리켜서 폭증을 시키고 그 아이들의 삶이 망가지는 통계만이 나올 뿐입니다.
네, 변호사님, 추가로 질문 드리면 지금 국내 상황은 좀 구체적으로 어떤 것으로 사례들을 보고 계십니까? 책에서 소개한 사례들을 좀 얘기해 주시죠.
어, 지금 어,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어, 이 부작용들이 외국에서는 이제는 많이 어, 가시화되고 통계를 이렇게 가시화되는데, 외국에서는 또 어, 그 예컨대 뭐 동성애에 의해서 어, 그 주요 감염 경로가 무언지 이 질병청 같은 데에서 이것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이것들이 잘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근데 그것들이 이제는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서 사회에서 그것들을 논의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인권보도준칙이 이천십일 년도부터 제정되면서 주요 언론에서 이 사회적 성별에 의해서 나오는 사회적 병리 현상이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언론에서 전혀 얘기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온라인에서 그런 글들이 있으면 삭제가 되고, 그 다음에 그나마 이것들을 얘기했을 수 있었었던 이제 극동방송이나 기독교 언론에서 어, 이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패널들로만 이것을 얘기했다고 해가지고 징계 처분을 받고 대법원에서 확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법안이 발의된 것이 그나마 이제 집회에서 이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들도 이제 혐오, 어, 표현으로 이제, 어, 그것들을 지금 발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은, 어, 사례를 들면은 우리나라에서는 학문, 대학, 대학, 언론, 그 다음에 정치계에서도 이것들을 얘기하기가 어려운 구조입니다. 안철수 의원님이 서울시장 후보에 나왔을 때 그 퀴어 축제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을 받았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 광장에서 하면 아이들한테 노출돼서 되게, 어, 걱정한다 얘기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혐오 표현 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공무원 열일곱 명이 이거에 대해서 문제를 어, 사문이, 사문, 그 성명을 하니까 그 사람들도, 어, 혐오 표현 결정을 받았습니다. 정치계에서 이것을 얘기하지 못합니다. 이상환 교수라고 총신대학교 보, 어, 에서 그 동성애와 에이즈가 어떻게 취약한지 그거에 대해서, 어, 강의 시간 때 얘기했습니다. 전 세계는, 어, 에이즈가 감소하는 반면 우리나라는, 어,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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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마무리해 주시죠.
예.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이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사회적으로 논의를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것을 논의할 수 있는 통로가 전혀 없고 그 피해는 우리 아이들에게 고스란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포괄적 성교육을 보면은 아까 전에 김문수, 어, 의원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 폭력 부분이 어, 감소한다고 했습니다.
네네, 마무리해 주시죠.
근데 사회적 아니 성폭력
네, 정리해 주시죠. 네.
제 질의 시간입니다.
부분은 성범죄 부분은 열 배 이상 십 년 동안 증가했다는 게 이천이십삼 년 서울 어, 경찰 통계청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김문수 의원님 말씀하셨을 때 학생인권 조례에서 특정 규정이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포괄성으로 인해서 그 포괄성이 굉장히 어, 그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그 논의를 할 수 있는 통로를 막는 메커니즘이 있고, 그 아이들은 이것들을 어릴 때부터 미화해서 노출이지만은 자기들이 인생을 결정하는 결정할 수 있는 그
변호사님, 이제 정리를 좀 해주세요. 네.
네네.
정보를 예, 제공을 받지 못하는 그런 문제점들이 있기 때문에 부디 어, 국회에서 우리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서 이것을 정말 심도 있게 논의하고
정리를 해, 해- 좀 해주세요, 변호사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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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다음에 우리 사회 시민들이 이것들을 알고 논의할 수 있도록 그런 통로를 만들어 주시기를 간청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예.